어, 그래. 어서 와. 그래, 그래. 어, 자, 지각동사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. 자, 지각동사. 자, 지각동사는 이제 지각을 나타내는 거인데, 예를 들어서, <clears throat> 우리가 보통, 보다를 나타내는 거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듣다. 자, 듣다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느끼다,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우리가 어떤 감각으로 하는 거, 오감 이런 것 중에서 뭐 냄새,
음, 맞다?
그렇지. 냄새를 맡는 것, 냄새를 맡다. 자, 요런 그런 동사들이 있어. 자, 보다로 하면, 자, 보다가 영어로 뭐가 있을까? 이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야.
Look,
자, see 있고요. See 보다. 그 다음에 look 있지.
look, 네.
자, 정혜가 잘 얘기했는데, look은 뒤에 보다가 되려면 look은 look 뒤에 뭘 붙여야 돼.
At,
Look at이에요. 그냥 look만 있잖아? 그러면 그거는 보다가 아니고 뭐뭐처럼 보이다. 달라. Look이랑 look at이랑은 좀 달라. 아니면 뭐 명령문처럼 아, look! 이런 경우 빼고는 자, 그러면 보다 하려면 look
at,
at까지 써줘야 돼. Look at. 자, 그 다음에 또 보다.
show?
잘 얘기했어. 자, 이제 show는 보여주다.
아, 보여주.
Show는 보여주다지, 그지? 또 보다 할 때.
음,
뭐 우리 영화 보다 할 때.
watch,
Watch a movie 이런 식으로 하지. 자, 그러면 watch도 보다지. Watch. 뭐 이런 것들. 이런 동사들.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 듣다.
hear, hear.
그렇지. 듣다가, 아, 근데 나중에 그 유튜브 영상 그거 할 수 있지?
음,
어떻게 그 뭐냐, 뭐라고 해야 되지?
그거 할 수 있지, 그거. 정렬할 수 있지, 그거.
네.
정렬이 뭐예요?
이거 순서 이렇게.
네, 돼요.
그래. 아, 그거 뒤죽박죽. 근데 내 유튜브 안에서 뭐 찾을 수 있지, 검색하면.
찾을 수 있을걸?
뭐 목동 영어하고 뭐 가정법 이렇게 치면.
찾을 수 있겠죠. 근데 어렵죠.
뭐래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일단 자, 듣다.
예. Listen.
Listen. 자, listen도 항상 뒤에 뭘 갖고 다녀. Listen은 to를 빼면 틀려.
아,
그러니까 listen 그거 그런 제 내 말 좀 들어 명령문 빼고는 listen to야. 그러니까 look at이랑 비슷한 거지. 그래서 자, listen to. 그다음 또 듣다.
야.
Listen to는 내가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우리가 좀 경청하는 거 있지. 우리가 막 들으려고 노력하는 거, 의지를 가지고 아, 이 사람 말을 잘 들어야지. 그런 게 이제 listen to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듣는 거 뭐야? H로 시작하는 거.
Here.
Hear. Hear는 그냥 내가 원하든 좋든 싫든 간에 그냥 들리는 거야. Hear. Hear. 듣다. 뭐 요거 이거 없지? 또 뭐 없지? 어. 그 다음에 이제 느끼다.
Feel.
Feel. 아, 뭐 냄새.
Smell.
뭐 smell. 이러한 동사들을 영어에서는 지각 동사라고 해. 오케이? 자, 이러한 지각 동사들은 오형식으로 쓰일 수가 있어. 자, 오형식. 뭐 무조건 다 오형식은 아닌데 이제 오형식 가능하다는 거야. 얘는 오형식이 가능. 무조건 오형식이 아니고 오형식 할 수 있다. 오케이? 자, 자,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어때? 얘 있지?
네.
얘 무슨 동사? 봤다.
지각.
지각동사지. 맞아?
네.
쟤 누구지?
낙지.
박지. 지각동사. 자, 근데 어때? 우리가 사역동사일 때는, 지효, 사역동사일 때는 O랑 OC가 O가 OC를 하는 능동일 때는 뭐 쓴다 그랬지?
네?
에이씨. 복습해오라고 했지.
뭐요?
사역동사 make, have, let. 사역동사일 때는 O랑 OC의 관계가 능동일 때, O가 OC를 하는 거일 때 OC 자리에 뭐 쓰라고 했잖아.
네.
뭐 쓰라 했어?
네.
에이씨. 복습하라니까, 씨. 정현, 뭐 쓰라 그랬지?
동사 원형이.
동사 원형 쓰라 그랬지. 아이씨. 자, 그런데 사역동사일 때 O랑 OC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OC 자리 뭐 쓴다? PP 쓴다 그랬지. 기억나지? 잘 들어. 자, 근데 지각동사 있지. 지각동사일 때는 어때? O랑 OC의 관계가 지금 어때? 그녀의 남편이 뭐 한 거야?
돌아왔어.
돌아온 거지.
네.
자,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각동사일 때는 OC 자리에 뭐 쓴다? ing 쓰는 거야.
아,
알겠어? 지우 알았어? 그런데 잘 들어. 지각동사일 때 ing, OC 자리에 ing를 쓰는데 ing 말고 하나 더 쓸 수 있어. 동사 원형도 쓸 수 있어. 오케이? 자, 그러면 자, 거기다가 써봐. 예를 들어서 뭐 S, S, V, O, O, C. 자, 요렇게 나오고, 자, 여기 이 자리에 지각동사가 나왔다고 치면, 지각동사 여기 OC 자리에는 보통 두 가지를 쓸 수 있다는 거야. 첫 번째 동사 원형, 그 다음에 두 번째 ing. 둘 다 쓸 수 있어. 그러면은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뭘까? 요거 두 개의 차이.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동사 원형은 어떤 얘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보거나 들은 건데 이거는 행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는 뜻이야. 이 동사 원형 쓸 때는. 그래서 얘는 처음에서 뭔가 끝까지 한 행동을 다 본 것. 뭐 이럴 때 뭐 동사 원형. 그런데 여기 ing는 약간 그 중간을 본 거야. 그러니까 뭐뭐 하던 그 진행 중이던 것을 보는 것. 그럴 때 뭔가 그 ing를 주로 쓴다. 뭐 그런 거야. 그래. 어, 아, 자, 요거는 뭐 따로 예문 없어도 이거 보고 조금 이해할 수 있겠어?
네.
예문 없어도 이거 바로 이해되지?
네.
그 아내가 봤어. 남편이 이거 하는 것을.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. 오케이? 됐죠? 아, 그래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뭐도 쓸 수 있다? Return도 쓸 수 있는 거야. Return도. 오케이? 알겠지? 그래. 뭐 지각동사는 여기 이 정도.
네.